요새 경쟁하는구나, 애들.
왜 경쟁을 빠데처럼 해요? 미친 것 같아.
한 명 맞았다.
트레 온다. 위도우 있고 뒤에 트레도 있고.
어우, 쥐야, 내리자마자 꽂히네.
아, 아깝다.
나와.
오케이, 들어가자, 들어가자.
내려가.
아, 찢었다.
네, 일단 살렸네.
아, 아, 야탈 같은데.
윈스턴 개피.
그래, 역행 빠졌다. 역행 빠졌거든.
컷, 트레컷, 트레컷.
난 라인이 저기 있을지 몰랐지.
그거 위, 위도, 위도우 한 대, 한 대, 딱 한 대. 지금. 머리 한 대 때렸어요. 아씨, 이거 진짜.
와, 형, 와, 존나 아프다.
영웅 죽지 않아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와, 진짜 너무 세다.
저 근처에 착지했는데 어디? 저기 제가 잡으러 갔다.
어,
진짜. 아이스바.
틀린다.
슈쟁을 있다.
또 왼쪽.
아니.
야, 자, 한 가지 일 인 이박 내리지.
슈쟁을 있다. 뭉쳐요. 저 영웅, 영웅, 일어나세요. 죽지 않아요.
와, 초월 뺐다.
어,
나이스. 위도우 조심. 뭐래. 이 분 사 초까지.
오케이.
우와! 나이스. 나이스 힐. 아이고, 자리가 죽었다, 우리.
다시 싸워요.
수행을 이스타.
나이스.
아, 라인 밑에서 너무 힘들다.
음, 맞아. 형 거기 다 간다.
어, 뭐야, 아, 위에.
괜찮아, 죽인다? 아, 이거 살리네.
와.
아직
여기도 살렸어요. 폴
와, 나 물린다.
윈스턴. 아,
이것도 잡자.
메르시가 나를 버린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보는데 이거 석양 도고 바로 와 나이스 돼지 분쇄 미쳤다 이거. 아 완전
공격력 올려주죠.
어, 쿨 뭐야.
당신을 지켜볼게요.
나
나이스.
좀 빠지고. 겐지 다 떨지.
한 대.
죽지 않아요.
나이스. 와, 맞다.
나 자탄 갖다 버리고 죽어야겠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와,
와, 힐 밴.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라인, 라인 개딸피. 저기 다 딸피. 아나 죽여봐. 아나 죽여야 되는데? 예.
많이 비겼다.
아니야, 나 돼지 문제 있어.
아, 와 나이스.
다 높였다.
야, 이걸 돼지 분쇄가 아, 아무도 안 잡아먹었네. 이걸 밀리네.
어?
아,
아이고.
아, 그냥 싹 다 눕혔는데.
개 아깝다.
자탄을 빨리 썼어야지.
알겠습니다.
자타 나왔네, 또.
바로 와요, 곧.
한번 쓴 건가?
안 썼어요. 아, 썼다. 뭐 이상한 거 묶었는데?
빨리 채웠네.
뭐야, 루시우 뭐야?
아니, 애쉬가 이 층 가고 형이 일 층 가고.
아이씨, 미친 새끼.
아, 미안. 아, 안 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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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너 어디 갔어? 야, 오케이.
아, 애쉬가 다 준비한 거야.
나이스.
죽지 않아요.
어, 막았짱.
나이스. 아나까지, 아나까지.
이거
야, 아나 왜 솔로 도망가.
뒤에 트레 있고. 아, 나
아, 렉 왜 이렇게 심해, 갑자기.
대신 복지젠. 우리 두 명만 했어, 저거. 십사 퍼센트, 십사 퍼센트. 어, 많이, 야, 화강 많이 맞았어, 이거. 금방 찬다. 다리 없어, 우리.
영웅은 죽지 않아요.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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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아, 미쳤다. 뭐야. 범퍼야? <laughs> 개 잘하네.
와, 사금까지 먹었네.
할만하네. 뭐야, 니가 금이야?
음.
<clears throat> 우리 팀 맥크리 뭐야? <laughs>
아이고. 이제 망치 좋다.
애쉬 없어지네.
뭔가.
어, 얘 뭐해?
아, 돌진 박아, 그냥. 나이스.
아니, 못 막았어.
사려, 이제 사려, 이제 사려. 아,
아, 밥
내 밥 아니야, 내 밥 아니야.
적밥이네. 적밥, 어, 적밥이고, 오케이. 얘 적밥이야.
<laughs>
아, 제발.
얘네 그거 없거든? 망치, 아니 뭐야, 방벽 많이 없어.
시간 다 됐어.
한 번 더? 에, 다 눕혔고.
아, 루시우를 살렸고? 루시우 째고 있었는데? 밥 한 번 더 간다, 새끼들아.
루시 컷. 오케이.
예, 딜금 뺏었고.
오케이.
범퍼 까비.
와, 대지분쇄 미쳤다. <laughs> 와, 개 잘해.
쓸 때마다 그냥 싹 다 높이는데? 느낌이다.
와, 이게 뭐야. 와, 개멋있다, 이거.
대시분들 처치 나오겠는데 카드? 이거 봐.
와, 이십일.
아, 기절 이십일 회. 와, 미쳤다. <laughs>